안녕하세요. 스테이 포레버입니다. 제가 입덕 후 처음으로 해보는 언박싱입니다. 우선 하나하나 사 모아야 되는데 우선 제일 최근 거를 샀어요. 이게 매니악 초록색 우선 샀고요. 개인 씨디가 있어서 하나 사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그 전 거죠. 어, 소리꾼 있는 거 도미노랑 이것도 세 가지 버전이 있는 거 맞죠? 제가 입덕한 지 지금 이 주가 안 됐거든요. 그래서 모르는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제가 틀린 인포메이션이 있거나 하면은 댓글 달아주세요. 많이 가르쳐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현진군 우산 샀습니다. 열어볼게요. 그리고 이거 샀더니 어, 포스터를 받았는데 포스터 둘 중에 고르라 그래서 제가 이걸로 받아왔어요. 예쁜데? 받아왔고요. 그다음에 그러면 또 이거 이게 최근 앨범이니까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와, 멋있다. 이게 노래는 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맞네요. 근데 이게 개인 멤버로 나온 거죠? 와, 이게 보라색으로 돼 있고, 어, 이거는 멤버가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와, 예쁘다. 그 다음에 스티커, 스티커 아닌데? 이거는 원래 랜덤인가요? 하나만 들어있네요. 여덟 멤버인데 네 멤버만 있습니다. 랜덤인가봐. 그 다음에 스티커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사진인가? 와, 포카다. 방찬군입니다. 귀여워. 궁금한 게 여기에 들어있는 이 랜덤 포카랑 여기에 들어있는 랜덤 포카랑 틀린가요? 아, 몰라. 물어볼 사람이 없어요. 많이 가르쳐주세요. 와, 멋있다.
오. 아, 이런 구성이구나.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그 전에 앨범 맞나요? 이건 소리꾼이니까 그 전인 것 같아요. 저, 소, 저 이제 노래를 소리꾼, 치즈, 도미노, 식, 좋아해서면 되게 좋더라. 그리고 스타로스트, 서핑, 건어웨이, 울프갱. 어, 저 다 들어봤어요. 저 입덕 일주일인데 너무 빠른 거 아닌가? 잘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이거 열어볼게요. 짠! 아, 이거는 빨간 버전 저거 포스터랑 같은 것 같고요. 이렇게 이름이 현진이라고 써있고, 아, 처음부터 어, 포카다. 어, 저 현진군 온 거 맞죠? 이것도 랜덤인데 겉에가 어, 조금 하자가 있다. 겉에가 현진군이라고 다 현진군이 오는 게 아니네요. 왜냐면 이거 방찬군 온 거 보니까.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대신에 현진군의 사진이 포토북 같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. 와, 신기해. 와, 멋있어. 이렇게 된 거구나. 그러면 이렇게 저는 포카가 이렇게 왔고요. 먼저 대망의 거 열어보겠습니다. 너무 궁금해요. 안 열려. 열었습니다. 음, 이렇게 박스에 이렇게 돼 있고요. 씨디가, 아, 씨디는 초록색으로 하나가 들어있고, 어, 저 이거 랜덤인가요? 현진군 온 것 같은데? 랜덤 맞죠? 오, 대박. 오, 예쁘다. 그 다음에, 아, 포스터가 들었네요. 오, 예뻐. 어, 저 이 사진 봤어요. 영상에서 봤다. 그거가 들어있구나. 오, 예쁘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?
아, 가사다. 가사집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뭐지? 오! 이렇게 종이로 된 폴딩. 어? 아, 이건 아니구나. 이건 멤버 다 있는 거죠? 신기한데? 아, 예쁘다. 이렇게. 아, 뒤에 멤버들 이게 있구나. 박시, 퍼피, 포가리. 이 멤버 캐릭터가 있어요. 오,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? 아, 또 스티커가 있다. 스티커 이번 거 멋있다. 헉! 포카 이렇게 많은 거예요, 원래? 와, 이거는 뭐지? 좀 이따 볼게요. 어? 이거는 전 멤버가 다 있는 게 맞나요? <laughs> 저 너무 몰라. 물어볼 사람이 없어. 제가 지금 그래서 트위터도 조인을 하고 오픈 카톡도 조인을 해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. 포카가 이거 몇 개 들은 거야? 이거는 다르게 생겼는데? 현진군 왔다. 어, 이렇게 세 개가 왔는데 창빈군이랑 현진군이랑 어? 뭐지? 아, 너무 헷갈려. 지금 너무 헷갈려요. 승민군. 이렇게 포카가 이렇게 오고, 얘는 아이디 카드는 이것도 랜덤인 것 같아요. 그쵸? 얘는 뭐지 그러면? 아, 죄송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포토북인가 봐요. 포토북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와, 귀여워. 아, 이렇게. 저 우선 콘서트 티켓 하나 샀어요. 어, 첫날 가고 그 다음에 이제 resale로 샀어요. 다 팔려서 또 가려고 하는데 첫날 가고 제가 보기에는 저 네 번 다 갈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드는데 알려드릴게요. 티켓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, 근데 궁금한 게 이게 세 가지 버전이 있던데 그러면 세 개가 그 포토북도 다 다른 컨셉인가요? 아이, 모르는 게 너무 많아. 어, 이건 이렇게 생겼네? 아, 이렇게 됐구나. 어? 이 포카가? 어, 포카 왜 이렇게 많지? 잠깐만요. 이거 먼저 볼게요. 와, 멋있다. 헉, 이거, 이거 랜덤인가요? 그런 것 같아요. 저 두 멤버만 온 거 보니까. 아, 신기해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멤버들의 이름이 있는 스티커가 있고요. 포카가 세 개가 들었는데, 어? 아, 양면 포카가 있고 그냥 포카가 있어요. 근데 저 양면 포카 현진군 오고 뒷모습 이거고 현진군 이거 오고 이렇게 왔어요. 와, 대박. 그 다음에 이제 포토북인데 두 개네. 이거가 가사인 것 같아요. 그쵸? 가사다. 소리꾼. 가사에 이렇게 멤버들의 얼굴 다 있습니다. 오, 그 다음에 이것도 세 가지인데 하나하나 제가 사 모으긴 하겠지만 다 앨범이 틀린가 나중에. 와, 예쁘게 나왔네. 민호군. 와, 사진 예쁘게 나왔다. 창빈, 현진군, 와, 필릭스. 와, 예쁘다. 승민군 귀엽다. 아이엔, 예쁘게 나왔네. 아, 이런 거구나. 이건 또 빨간 옷, 빨간 의상 버전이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와, 저는 지금 입덕한 지 얼마 안 돼서 진짜 너무 바쁩니다. 맨날 밤새서 영상 보고 보다가 지쳐서 잠이 듭니다. 저 열심히 공부해서 많은 지식을 갖는 스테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제 저 버블 가입했어요. 버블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단톡방에서 가르쳐줬어요. 안녕히 계세요.